아, 병원 복장. <laughs> 오늘은 제일 정형외과를 환자로 방문합니다. 처음인 것 같아. 그리고 오늘은 환자로 오니까 기분이 이게 묘하네. 괜히 걱정되고 긴장되고 이러네요. 내가 여기를 환자로 오게 될 줄이야 진짜 <laughs> 생각도 못했습니다. <laughs> 저 원장님 드라마 촬영하면 딱 뛰는 거 있단 말이에요. 멋있게 쫙 뛰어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캐스팅도 안 돼요. 캐스팅도.
네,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진짜 몸 너무 저질이야.
연기에 지장을 받는 거예요, 이게.
몸 너무 저질이야. 이번 기회에 제대로 된 정확한 운동을 배워서 많은 분들한테도 좀 알려주셔서 좋겠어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원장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보기보다 문제가 많아요. 목도 안 좋고 어깨도 안 좋고 허리도 안 좋고 무릎도 안 좋고.
진짜 몸 너무 저질이야.
근데 지금 제일 불편한 부분은 어깨, 허리, 무릎. 다인가? 다 목 뺐잖아, 목 뺐잖아. 목은 뺐어. 이게 50대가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하나씩 고치면서 사는 거야. 4층으로 올라가서 검사 받으러. 네. <laughs> 더 잘 나온 사진도 있는데, 아, 왜 이렇게. 신규철 원장님, 자기 잘 나온 사진을. 아, 나는 이제 왼쪽, 오른쪽 무릎을 4년 전에 수술했고, 어깨는 치료를 한 번도 안 받아봤어요. 이거는 태어나서 처음 지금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편해도 참고 있었지. 그러니까 악화된 거지, 이제. 근데 이제 어깨 상태가 어떨지 진짜.
난 그런 거
참고로 내가 MRI를 못 찍어요. 내 폐쇄공포증 있어가지고 예전에 MRI 찍을 때 나 수면 마취하고 찍었거든. 야, 이거 뭐 헛소리하면 일어나요? <laughs> 혹시 촬영해서 이상한 말하면 편집해라.
아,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앉으시고요.
네, 엄마의 봄날 잘 보고 계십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무릎 평소에 어디가 제일 불편하십니까?
평지 걸을 때도 오른쪽이 불편하고요. 네. 일단 뭐 앉았다 일어났다 못하고, 네. 양반다리 못하고, 픽 쓰러지고, 연골 제거 수술했잖아요, 선생님.
네.
그러니까 뭐.
본인이 통증을 느끼실 때는 양쪽 비슷하게 느끼시는가요?
네네.
네. 근데 이제 처음에 아마 연골판 손상이 양쪽 다 심해서 절제 범위가 좀 컸던 것 같아요.
네. 네.
무릎에 물이 차 있는 것도 지금 왼쪽 MRI 약간 차 있고요.
네.
여기 이런 몽글몽글한 것들 보이시죠?
네, 네,
이런 게 이제 염증 조직들이거든요. 그런 게 있으니까 만성적으로 좀 무릎이 아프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 근데 연골들이 힘들다 보니까 주변의 활액막에서 빨개지고 이제 물 차고 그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연골 재생 관련된 수술을 할 거냐 말 거냐 그걸 결정을 해야 되는데,
네.
요거는 어쨌든 보존적 치료를 먼저 해보고 나서 수술 여부를 결정하는 게 맞습니다.
네. 아니, 근데 선생님, 연골 재생 수술이라는 게 있습니까?
네, 카티라이프라고 하는 그런 치료를 좀 해볼 수 있고요. 저희 병원에서도 지금 시행하고 있는데, 내 몸에 그 무릎 말고도 다른 부분에 연골이 많아요.
네네.
근데 그 중에서도 갈비뼈라든지 이런 곳에 연골이 있는데 굉장히 풍부하거든요.
네.
그걸 채취를 해서 한 6주 정도 몸 밖에서 키워요. 그걸 다시 무릎 안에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연골을 재생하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아.
그런데 생각보다는 연골이 괜찮으세요. 생각보다는 연골이 괜찮으세요.
예.
예, 그러니까 연골판이라는 쿠션이 약해서 연골이 이제 손상이 되게 되는데, 근데 연골 손상은 아직까지 뚜렷하진 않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오른쪽 무릎도 마찬가지예요.
예.
연골 자체는 잘 견뎌주고 있어요.
네. 무조건 인공관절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사실 인공관절 하시기에는 너무 아깝고 연골 자체는 많이 보존이 돼 있어요.
아, 그래요? 다행이네요.
연골 자체를 조금 개선해주면 무릎에 열감이 생기고 붓고 하는 그런 것들도 좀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시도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좀 해보면서 외래에서 좀 계속 뵙겠습니다.
네네. 네. 아유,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원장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네, 원장님.
<laughs> 예.
아, 제가 팬입니다.
아이고, 제가.
아니, 몸이 옛날에 비해서 좀 더 날씬해지신 것 같고, 예.
네네. 한 무릎 아프고 허리 무리 가고 막 그래서 근육량을 제가 한 13kg 정도 뺐다가,
아이고, 그러셨구나. 예, 예. 아이고, 옛날에 이제 완전 그냥 근육맨이었는데.
근데 그게 원장님 지나고 나니까 좋은 게 아니었더라고요.
<laughs> 예. 예, 예, 맞습니다. 일단 엑스레이 좀 먼저 볼게요.
네.
다행히 위에 덮고 있는 뼈나 힘줄 주변이나 이 힘줄이 지나가는 공간은 비교적 깨끗하신 편이에요. 하지만 엑스레이는 이제 뼈만 보는 거기 때문에 정밀 검사하신 MRI 소견이 좀 중요합니다.
네. 네.
MRI 찍은 거 보면 이제 뼈뿐만 아니라 주변에 붙어 있는 많은 힘줄들을 함께 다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요게 어깨 근육, 또 힘줄이 돼서 뼈 끝까지 붙는 요 힘줄, 요걸 소위 어깨 힘줄 회전근개라고 합니다.
네. 네.
이런 것들이 손상될 경우 요 부착부에서 떨어져 나가서 파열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 보니까 일부 약간 부분 손상이 조금 있으세요.
네.
여기 제일 이제 전방부 쪽인데, 앞쪽인데, 원래 새까맣게 질기게 쫙 붙어 있어야 되는데 약간 해지듯이 변화가 일부 약간은 있으세요.
예. 네.
근데 통증을 좀 야기할 만하게 약간 이제 이런 데 허옇게 보이는 부분들이 염증 소견이 조금씩 있어요.
아, 네.
전체적으로 지금 보면은 연결은 다 잘 돼 계세요. 일단은 큰 고장은 없으세요. 연결은 다 돼서 대단한 조치까지 필요한 정도는 아니나 어떻게 또 이제 치료를 해나갈지 제가 한번 상태를 한번 체크 한번 해보고 치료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예.
일단 유연성이 괜찮으신지 어깨 굳은 건 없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일단 앞으로 나란히 해가지고 쭉 올려서 만세 한번 해보세요. 자, 끝까지 끝까지 됐고, 자, 천천히 내리시고, 보통들 뭐 한 이 정도 중간 이상 올리셔야 되는데 지금 보면 약간 운동 제한이 좀 있으세요.
예.
어깨가 약간 좀 뻣뻣해진 게 좀 있으세요. 작품 활동하는 거 제가 좀 잘 보려면 또 치료를 잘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치료 진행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원장님.
<laughs>
아니, 나 엄살이었나? 나 엄살이었나? <laughs> 약물 치료하고 재활 운동 치료하고 그러면 나아진다고 하니까.
엄청 아픈 치료예요. 뛰고 싶으시죠?
너무 뛰고 싶죠. 저는 막 뛰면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 감동받을 것 같아요.
쫄뜨거우시네요.
이렇게 오른쪽 무릎에 무릎. 그러니까 이거를 참고 뛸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만 뛰실게요.
네네네.
<laughs> 너무 무리하실 것 같아요.
요 정도는 괜찮은데.
조금 더 속도 up 하셔도 돼요.
네. 아, 다시 찍어, 다시 찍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